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모으고 모으던 이것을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솔직히 바로는 아니고 이거 한 판만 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거 까면은 시간 안 15분인데 10분밖에 <laughs> 안 돼요 거의.
We can do this!
이거 누가 마지막까지. 오케이! 너무 손쉽게 읽었는데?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오케이, 이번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걸 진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시작한 거 계속 끝을 봐야 돼. 내가 상자! 아무것도 안 나왔어. 그래도 보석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보석 나왔다. 이거 있잖아요. 지금 제가 대대로 까고 있습니다. 계속. <gasps> 이건 모았다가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. 어떤 거였을지. 제가 구독자가 없어가지고 안 달으시면 제가 그냥 할게요. 아무에게. 내가 상자! 진짜 너무하다. 이거 받고 깠습니다. 뭐야 이거 왜 이래. 아, 뭐야 바뀌었어. 깜짝 놀랐네. 현재 시즌 뭐지? 시즌 5. 아, 맞는데? 아, 또 놀랐네. 이게 현재 시즌이고 이게 예전 시즌인데, 예전 시즌에는 이거 지금 아, 깜짝 놀랐네. 어쨌든 간에 계속, 아, 이것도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지도 나온다. 보석. 아, 계속 왜 이게 눌러져?
됐다. 설마 이걸 가는데 하나도 안 나올까요? 설마. 아, 제발! 오케이. 이건 나왔네. 우와, 새로운 캐릭터 페니? 아, 짜. 됐다. 몇 개 안 남았어요, 진짜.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. 이거 어떡하죠? 아니요. 아, 페니 나왔네, 그래. 아, 페니에서 이번 시즌은 페니에서 만족해야 되는 것인가? 안 돼. 절대 안 돼. 제발! 아하, 안 돼. 이거 다 까는데 어차피 시간이 안 되니까 이것도 한번 얘한테 줄게요. 제가 나왔으니까 맛있게 먹어. 이건 얘한테 주고 서지. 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이거 얘한테 주고. 이건 서지가 받으면 되죠. 뭐 쓰지 않을 것 같아요. 약간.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이건 뭐지? 연말 휴가. 내가 예전에 했던 거 그거네. 어쨌든 간에 오늘 일단 상자 깡을 해볼 거예요. 네? 어쨌든 간에. 와! 좋다. 괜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예전에 그거 덤벼야. 덤빌 거면 덤벼보시지.
Bye.
안 돼! 내 거야, 저거 내 거야, 내 거야. 부수지 마, 내 거야! 냠냠. 냠. 니타, 거기서야. 뭐라고 한 건 아니었대. 미안하네. 아니, 안 미안하네. 내가 왜 갑자기 미안해? 내가 무슨 쟤보다 파워큐브가 10개나 모자란 줄 알겠니? 얘 뭐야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좋네요. 파워큐브가 좋네요. <laughs> 파워큐브가 좋네요. 우와, 근데 제가 돈이 엄청 많아졌네요. 그러면 서지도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, 서진 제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게 썼던 게 얼마 안 돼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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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지 지. 어디야? 서지. 서지가 약간 스피드가 느린 것 같아요. 똑같은 카피탕 똑같은 노분류라서 스피드가 좋은 건가? 제가 모르겠. 아, 진짜 모르겠네. 자, 그러면 자, 아, 오지마 펜. 내가 레벨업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질 것 같으냐? 일로 와! 변신! 헐짜 헐짜 헐짜. 아, 왜 갑자기 레드 와이파이 안 돼? 거기서 걸리면 안 돼. 아, 와이파이 왜 하나 줄어들었어? 넌 뭐야? 아프게 하고 있네, 이 녀석. 일로 와. 이렇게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궁 하나 남았습니다. 궁 하나 남았습니다. 자, 궁 하나 남았다. 이렇게 서지 3단지는 감성까지 됩니다. 뿅!
아, 근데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아! 그러면은 오호야. 그렇단 말이지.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새로운 안 나왔네. 이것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건 먼저 수정해야 돼. 제가 왜 이렇게 서지 많이 하냐고요? 제가 그냥 서지가 좋은 등급이어서요. 아, 이상하게. 그러면 조금만 있다가 봬요. 진짜 조금만 있다가 봬요. 네, 진짜 조금만 있다가 봬요. 아니면 내가 뭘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안 돼가지고 오늘 뭐 10분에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안녕히 계세요.